이제 제 경험, 네, 통계치에 의하면 생각보다 많은 건의 의뢰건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우진 유전자 연구소 검사팀 팀장을 맡고 있는 김동환이라고 합니다. 저희 다우진 유전자 연구소에서는 친자검사, 개인식별검사, 종식별검사, 그리고 저희 비건검사, 동물 십일 종 검사, 국방부 유골감식 사업, 그리고 통일부 이산가족 사업 같이 진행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친자 관련해서 유전자 분석은 대한민국에서 최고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네, 정확히 <laughs> 몇 건이라고 이렇게 추정해서 얘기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요. 영업 비밀이라서요. 대신에 이제 저는 눈코 뜰 새 없이 전화를 출근부터 퇴근까지 이렇게 계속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네, 저희 다우진에서는 확인용의 경우 인당 십일만 원, 그리고 법률용으로 공공기관에 제출하겠다라고 하면은 십오만 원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확인용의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저희 쪽으로 의뢰를 해주시는 부분이고요. 네, 법률용으로 만약에 맡기신다라고 하는 부분은 저희 직원이 직접 검체를 채취를 해가지고 법원 혹은 어떤 공신력 있는 그런 기관에 맡기겠다, 이렇게 제출을 하겠다라고 했을 때 저희가 성적서가 나가거든요. 그 성적서가 저희가 직인이 찍혀서 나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비용 차이가 거기서 발생합니다. 자, 만약에 부모가 아주 건강하고 질병이 없다라는 그런 가정하에 부에서 하나, 모에서 하나의 유전형질을 자에게 만약에 물려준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지금 현재 발생하고 있는 돌연변이라든지 유전질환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아마 발생되지는 않았을 겁니다. 근데 이제 지금 현재 보면은 질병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고, 이 부분 때문에 이제 그런 오차값들이 확인이 되기 때문에 그런 돌연변이율이나 이런 부분을 계산해서 저희가 구십구 점 구 이상이 친자관계가 성립된다라고 얘기를 드릴 뿐이지, 지금 그 구십구 점 구도 사실상 뒤에 구가 이렇게 계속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백 퍼센트라고 명확히 얘기를 드리지는 않습니다. 지금 저희가 지금 받은 이제 제 경험, 네, 통계치에 의하면 명절 이후, 지금 설이나 추석 이후에 생각보다 많은 건의 의뢰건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그 상담을 진행하면서 확인을 했을 때는 아무래도 가족들이 다 모였는데 하나 둘씩 건네는 거죠. 어? 너 왜 안 닮았어? 어, 왜 이렇게 안 닮았지? 그래서 내년에 또 봤는데 중간중간에 이제 사촌들이나 이렇게 옆에서 시부모님들이 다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의뢰건이 많은 시기나 <laughs> 명절 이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그런 부분 때문에 시간차를 두고, 근데 이제 그 막상 와가지고 실경이 하는 부분은 네, 제가 본 적은 없습니다. 대신에 이제 저희 쪽으로 전화가 많이 오는데 진짜 이 검사 결과가 맞는지, 너희 제대로 실험을 했는지, 왜냐하면 사실상 자기는 알고 있지만 인정을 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상담할 때 참 난해한 부분입니다. 근데 저희는 사실 정확한 실험 결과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실험 데이터적인 부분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희 쪽으로도 이런 부분이 이제 많지는 않지만 저희 한쪽으로 아, 이런 부분이 가능하냐라고 했을 때 방금 얘기한 것처럼 사실상 저희는 객관적으로 얘기를 해주고 내부적인 규정이 있기 때문에 서로 이거를 뭐 결과를 바꾸거나 이런 부분은 절대 불가능합니다. 한 사람의 운명이 좌지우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명확히 객관적으로 결과를 보내야 되는 상황입니다. 사실 그 드라마의 하나의 아이템이라고 보여지고요. 그거를 이제 육안으로 했을 때 이것만 가지고 친자다 아니다를 판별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 특이건으로 사실 한국인 사이에서도 파란 눈의 아이가 나왔거든요. 요번에 이제 티비에서도 반영이 됐었는데, 네, 그런 부분에 돌연변이가 있는 부분이지 뭔가 이제 유전형으로 표면적으로 나오는 그런 형질 가지고 판단은 불가하고요. 저희가 디엔에이 검사를 통해서 이 부분이 친자가 맞는지 여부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관계 여부를 명확히 보려면 친자 관계, 친자 검사를 진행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시아버지라고 만약에 관계가 만약에 성립된다라고 하면은 시아버지의 친자라고 네, 명확히 결과가 뜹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부모 자 검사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명확히 자기 친부가 자기 친모가 누군지 명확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혈육이라고 하더라도 아니라고 뜹니다. 자, 만약에 이제 조현병이나 의처증, 의부증이 있는 이제 고객님들의 경우에는 한 번, 두 번, 세 번을 진행한다 하더라도 검사 결과는 동일합니다. 저희가 만약에 진행을 했을 때 한 번, 많으면 두 번까지만 진행하시고요. 저희 다우진에서 하는 검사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백 퍼센트까지 신뢰성이 있기 때문에 믿으십시오.